안녕하세요, 영르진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키 강의 상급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사용하는 루트는 양학호 유키입니다. 높은 아이템 value와 루트에서 활용할 수 있는 모든 숙련도를 골고루 올려주어 남들보다 빠른 leveling과 숙련도를 통한 빠르고 안정적인 후반을 바라보는 루트입니다. 많은 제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가장 높은 루트입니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검을 들도록
귀, 귀엽잖아요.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귀엽지 않은데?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저거 무슨 뜻이에요? 뭐 오늘 일 등 하는 걸 한번 보고 싶다는 뜻인가?
빈틈투성이에요.
보고 가겠다는 뜻인가? 못 볼 것 같다는 뜻인가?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나한테 배워서 일 등을 했다는 뜻이에요? 어, Good.
쉬는 시간이 되면 종소리도 날까요?
아, 여러분들 똑똑이들이네. 저, 저 영어를 좀 많이 못해가지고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저 무식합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아니, 제가, 제가 공부를 좀 늦게 시작했거든요.
빈틈투성이에요. 관광객이 있긴 했나봐요.
근데 내가 영어쌤한테 가서, 그때 담임이 영어였는데, 영어쌤, 영어한테 가가지고, 쌤, 저 이제 진짜 맘 잡고 공부하려는데 영어 답이 없어요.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어떻게 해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이러니까 쌤이 영어는 시기가 있다고, 솔직히 늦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안 되더라, 영어는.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제가 수능 쳐서 정시로 대학을 갔는데, 제가 수능 쳐서 정시로 대학 갔거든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아, 아, 바로 억까.
이쪽입니다.
<laughs> 아!
제 검을 받아주세요. 투성이에요.
공 받았으면 됐는데. 아니, 님들 이거 권총 어디가?
지나칠 뻔했네요.
여기 있네. 아, 이번 판 망했다.
초보자 치... 위치를 잘 기억해둬야겠네요.
탐구는 외우면 되잖아. 제가 사회문화의 신이었거든요. 생활과 윤리와 사회문화. 그, 무슨 지형이었지? 그 지영씨, 무슨 지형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입니다.
마음 있으려나요?
그 사람 이지영인가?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그래서 이거 유리병 하나 더 챙겨오면 좋음. 그러면 여기서 알코올이랑 라이터랑 해가지고 백일치 만들 수 있거든.
제법 무게가 있네요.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이! 이! 아, 찾았다. 뉴비들 따라하다가 개같이 폐사인디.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아, 그럴지도.
마음이 전혀 다른 것이겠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수영을 해본 지도 오래된 것 같아요. 이 정도 상어 같은 것도 잡힐까요?
택유키는 뭐 더블유큐 뭐 이렇게 같이 찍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도 있었는데 이제는 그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파라솔만 있으면 꼭 휴양지 왔겠어요. 이쪽입니다. 그냥 먹으면 조금 퍽퍽하겠네요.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
일단 이거 항구에 사람 없을 수도 있으니까 텔포 쪽으로 좀 가볼까요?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사람 없으면 바로 텔 타서 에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바로 텔 타죠. 텔포랑 가까운 사람이 없죠.
여기서 잡은 물까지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빈틈투성이에요.
그래서 바인슬라이프 빌드업까지 제껴버리고, 이거는 씨씨 켜도 안 늦겠다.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씨씨를 키고 갑시다. 이거 위클 먹으면 일 등 할 수도 있어. 아무도 안 온다 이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먹었지 그러면?
지나칠 뻔했네요.
버스트 개빠르긴 하다. 다른 캐릭이 더 빠릅니다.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또 이십 렙이 찍혔고. 그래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잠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쪽입니다. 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았죠. 밑도까지 주네요. 스포까지.
덕분에 살았습니다. 이쪽입니다.
계속 삼 점 구. 이거는 쫓을만 하죠. 오, 신속 빠르다.
이쪽 좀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없겠네요.
<clears throat> 레녹스가 템이 안 좋아가지고 딜이 안 나와요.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한다면 꽤 당황할 것 같아요.
어, 잡음.
뭘 봐?
이쪽입니다.
보려면 저리가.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속 십.
내게 집중해. 머리.
제 이속이 너무 빠른데?
이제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나보다 이속이 빠름.
스타에게 어울리는 빛이야.
이러면 이속 아이템을 좀 껴서 이속을 좀 맞춰야 되는데.
내키진 않아요. 조금 많이 따끔할 거예요.
얘 와드 없는 것 같은데? 얘 와드 없다. 이거밖에 없는데.
이게 나야. 내게 집중해.
빈틈투성이요.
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연기란 걸 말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늘 더 이상 검에 피를 묻힐 일은 없겠네요.
그렇지.